그라데이션을 발표한 권, <laughs> 권정열 씨가
네, 그라데이션.
뮤비 일본 영화 같았고
오셨습니다.
맞습니다.
류성우일 거야.
아, 그리고 저 공동 작곡가님이십니다.
여러분, 아, 나 이거 어쩌면 큰 돈 벌지도?
그건 아닐 것 같아요.
<laughs> 처음에는 그런 마음이 없었는데 발매, 발매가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집에 가서 아이들이나 가족들한테 아빠가 이번 일만 잘 되면 <laughs> 우리 다현이 뭐 먹고 싶다 그랬었지?
네. <laughs> 아, 어깨가 무겁네요. 다현, 다현이 얘기가 나오니까 어깨가 또 무거워지네.
아, 지분을 왜 그동안 숨겼냐, 크레딧을 보고 깜짝 놀랐다 이런 분들이 많으신데, 제 생각에 만약에 송캠프처럼 야 같이 써보자, 막 정열이가 영배야 이 부분을 네가 써줘, 이런 과정이면 당연히 제가 호들갑을 떨었겠죠. 근데 제 기준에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사실 정열이가
에이, 아니, 아니죠. 이게 어떤 과정인지 정말 그렇게 아름다운 정말 공동작곡이라는 이름이 딱 들어가, 이게, 이게 좀 웃겨.
어...
공동작곡이라는 이름에 이게 권정열, 고영배 딱 들어가 있으니까 나는 창가에 기대어서 이렇게 쓰고 있고 너는 바닥에 엎드려가지고 옆에 머그잔 하나 긴 모락모락 피우고, 이게 아니고요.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올해 초에 얘기해요. 둘 다 작업을 엄청 열심히 하고 있을 때 서로 막 만든 것도 계속 공유하고 막 들려주고, 그라데이션 지금 이 노래의 토대를 만들었거든요.
음, 맞아. 음.
너무 좋은 거야. 내가 만들고, 와, 내가 이런 걸 또 만들어냈구나.
음.
어? 어디서 들어봤는데? <laughs> 그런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 익숙한데 좋은 노래니까 익숙하겠지? 그리고 알았죠. 되게 중요한 어떤 부분의 멜로디의 부분이 최근에 고영배가 만든 어떤 소스의 멜로디구나.
심지어 더 웃긴 건, 야 영배야 이거 들어봐. 쭉 불렀어요. 야 개 좋다, 미쳤다. <laughs> 야 이거 뭐야, 모르겠어? 뭘 몰라? 야 너무 좋은데? 그래? 모르, 모르면 안 되는데. <laughs> 나 몰랐어. 근데 지가 알려주더라. 이 부분이 네가 며칠 전에 여기서 들려줬던 그 멜로디를 나도 모르게 좋아서 이렇게 쓴 걸.
네.
그래? 다르지 않나? 뭐가 달라 바보야.
네.
<laughs>
나도 그래서 제가 그날 그렇게 얘기하고 집에 가서 생각을 하는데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음.
고영배가 나한테 나중에 소송 걸까봐.
<laughs>
어? 그리고 작사가 안, 작사로 올라가지 않았는데?
아니에요.
지금, 지금, 지금 문제가 뭐냐면 이게 음원사에 잘못 올라갔어요.
작사는 혼자인 거고.
공동 작곡의 이름이 들어가 있고 편곡의 이름이 들어가 있더라고.
음. 편곡은 제가 안 했는데요?
아, 아마 수정될 겁니다. 네, 잘못 올라간 거예요.
<laughs> 아 그래? 아 잘못 올라가 있어?
네. 네. 나도 근데 진짜 독산 게, 야, 저작권 등록할 때 들어갔어?
어, 어.
라고 굳이 죄송합니다. 네.
<laughs> 야, 좀 줘도 되잖아.
왜, 아, 왜, 왜 저희 멤버들도 같이 편곡했는데 약간, 네, 또 뭐, 나, 네, 문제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아 그렇지. 아 멤버들 지분이 따, 빠지니까. 에, 에. 아 또 만날 때마다 이유모를 또 서먹함 느낄 뻔했네.
네, 너 합주실 오면 갑자기 싸해지는 거야.
정열이 형, 근데 영배 형이 편곡 도대체 뭘 했는데? <laughs> 막 이러면서.
<laughs> 그렇죠. 편곡은 사실 안 했는데 편곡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저 안 했어요. 편곡은 제가 뭘 했냐면 감탄했어요. 야 좋다 좋다. <laughs> 야 너무 좋다. 뮤직비디오 리액션 비디오 한번 갈까요?
아니요.
괜찮아. 나중에 따로 할게요 제가.
그 만약에 보다가 내가 실제 토하면 조회수는 잘 나오겠지?
그렇죠.
<laughs> 그래도 그건 좀 그렇지? 토한다는 말은 좀 그렇지?
그치 그치 그치. 아 괜찮아 괜찮은데 니 혼자 따로 해. 상처받으니까. 나도 왜 토할 것 같은지 알 것 같단 말이야.
아 이게 아 이 뮤직비디오 컨, 기, 기획과 컨셉이 너무 진짜 너무 잘했는데 지인한테 이게 쥐약입니다.
네. 그쵸.
지인들에겐 괴로운 일이에요.
네. 방에 토사물이 있어 나와.
아, 야 그건 너무하잖아.
이거 너무 더럽잖아 이거는.
아 왜 뇌절을 해?
그래.
토라데이션 그 제법인데?
아, 저 귀여워.
그렇죠.
귀여워. 어, 이, 어 되게 착, 딱 붙었어.
토라데이션도 귀여워. 저게 개그야.
그러네.
선 넘은 거예요.
메토리스 너무 좋다.
어, 메토리.
메토리스도 사실 뮤비 약간 토 나오거든요. <laughs> 죄송해요. 근데 너도 아마 너도 너도 그럴 것 같은데 우리 약간 야, 양, 양, 양토산맥이잖아요. 감독님들이 토 나오게 하면 그렇게 좋아. 진짜. 그 빨리 끝나 정말로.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할 수밖에 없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은 뮤직비디오 오랜만에 봤다가 오 이게 뭐야? 내가 이렇게 찍었어? 이렇게 되는 거야.
토담토담 이런 거는 이제 선 넘는 겁니다. <laughs>
근데 셔터도 진짜 선 넘긴 했지. 생각해보니까. 어, 그러네.
스토커. 스토커도 그런 노래가 아니죠. 그리고 그냥 원래 스토커잖아.
그냥 원래 토잖아요 그거는.
왜 그래?
저 나오지도 않아요 뮤비에.
퍼펙토는 어때?
<laughs> 좋다. 퍼펙토도 근데 토 나오는 부분이 일도 없어요. 저 기타 치면서 라이브만 한다고요. 그, 그, 뭐야, 라이브 뮤비는. 퍼펙토데이는 <laughs> 인정.
<laughs> 아니
아, 저 아니지, 아니지. 퍼펙토데이도 어디가 토가 나와. 솔직히 얘 얼굴 제대로 보이지도 않더만.
그래 뭐 그건 배우분들 나오는데 뭘.
그래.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여름 십 센티미터 여름 콘서트 일정이 지금 최초 공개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십 센티미터 권정열입니다. 어, 여름 콘서트를 개최하기로 결정했고요. 그 날짜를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육일부터.
잠깐, 누가 지금 중요한 얘기하는데 하품했는데?
이거 하품했어?
비, 비비탄 총 있냐? <laughs> 이걸로 쏘면 되거든 이렇게?
아니, 아니 쟤 피곤한 거 오늘 인정해.
아니 지금 야, 이 공식적인 자리에 지금 하품하는 녀석이 있어?
피곤하겠지. 아니,
나 안 친하거든? 나 아, 진짜 안 친하니까 내가 치고 와? 네가 쳐, 내가 쳐.
아, 왜 이렇게 뭐, 아, 내가 못 이겨.
아, 아, 못 이겨?
세 시부터도 져요.
어, 아, 그래?
안 돼.
한 명이 잡고 한 명이 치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래도 안 돼? 아, 나 진짜.
안 돼. 이번 주 토요일에 올 봄에 하지 못했던 올해도 글렀나 봄에 한을 풀 수 있는 여의도 한강공원 이랜드 크루즈 앞에 저희가 무대 설치해서 이번에 또 버스킹 공연을 합니다. 이거는 그라데이션 발매 기념이고요.
일단은 요번 주 토요일이 올글봄, 돌아온 올글봄 예정입니다.
네. 근데 올글 봄은 아니지.
아, 그러네. 봄이 아니잖아.
봄이 아니어서.
올해도 글렀어 뭐. 어?
<laughs> 올해도 글렀어 뭐?
올글성. 아니 이렇게 한 번에 끝내시면 어떡해요?
그걸로 하겠습니다.
합니다.
<laughs>
좋네요. 예. 감사합니다.
아, 나 제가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요. 제가 이번 공연을 거기서 하고 한 가지 느낀 문제점인데 거기 물품 보관함이 오백 원인데 현금밖에 안 되더라고.
아 진짜?
그래서 제가 낸 아이디어가 뭐냐면 오백 원을 관객분들한테 드리는 거예요. 현금 보관, 현금 그러니까 물품 보관 하시고, 하시고 싶은 분들한테.
응.
대신에 표값을 오백 원을 더 받는 거야. 티켓이 만약에 뭐 십만 원이다 그러면 십만 오백 원을 받으세요. 그 다음에 입구에서 오백 원을 계속 나눠드리는 거야.
물품 보관 안 하시는 분요?
오백 원만 가지고 가시는 거죠.
그러면 오백, 오, 오백 원 날리는 거지.
너는 어디 강 물을 팔긴 팔았어, 그지? 굳이 대동강은 아니어도 오백 원 동전이 굿즈가 되는 공연인데 본 적이 없는데 돈을 굿즈로 판다?
어? 오백 원을 오천 원에 사세요. <laughs> 그리고 물품 보관함에 집어넣어. 끝이야.
못 받아? 다시 못 받아?
비트코인보다 더 안 좋아. 수익률이 더 나빠. 여러분 지금 저희가 이렇게 심란한 밤처럼 아무 말이나 할 때가 아닙니다. 오늘 지금 그라데이션 나온 이 좋은 날 많이 들으시고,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번에야말로 제가 잠깐 빠져드릴 테니까 팬분들께 한마디 하시고 제가 기타 갖다 드릴게요.
아, 네. 네, 라이브. 아, 네. 네. 네.
달콤한 색감은 감추지 못해 터지고 있어. 내일은 말을 걸어봐야지. 말을 걸어봐야지. 그냥 이 노래가 어떨까 싶어.
감사합니다.
와우!